안녕하세요. G뉴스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정부 예산안이 발표되었습니다. 예산안의 내용 자세히 들여다봅니다. 내년도 대한민국 예산 총지출은 칠백이십팔조 원, 역대 최대 규모입니다. 정부는 이 예산을 두고 단호하게 말합니다. 저성장, 인구 감소, 기술 경쟁, 지방소멸 위기를 기회로 바꾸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확장재정이다. 하지만 국민은 이렇게 묻습니다. 그렇게 많은 돈 어디에 얼마나 쓰고 그게 진짜 효과가 있나요? 국가채무 천사백조 원 시대를 열 만큼 가치 있는 선택인가요? 지금부터 이 질문에 하나씩 생각해 보겠습니다. 일. 에이아이와 알앤디 미래 성장 동력에 사십오조 원 이상 투입. 먼저 정부가 가장 강조하는 분야는 에이아이와 알앤디입니다. 여기에만 약 사십오조 원 이상, 전체 예산의 육 점 이 퍼센트가 집중됩니다. AI 예산 기존 삼 점 삼조 내년 십 점 일조, 무려 세 배 확대. 그중 칠 점 오조 원은 인재 양성과 인프라 구축에, 나머지는 AI 반도체, 초거대 모델, 산업 융합 등에 투입. 알앤디 예산 기존 이십구 점 육조 내년 삼십오 점 삼조 원, 역대 최대. AI, 바이오, 방산, 에너지, 콘텐츠, 제조 등 육 대 첨단 산업에. 이 중 일부는 국민성장펀드로 전환, 민간 투자도 유도. 왜 이렇게 에이아이와 알앤디에 집중할까요? 바로 한국 경제의 구조적인 저성장을 타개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미 생산 가능 인구는 줄고 있고 기존 제조업 중심 성장 모델은 한계에 직면했죠. AI 기반의 고부가가치 산업만이 미래 수출과 고용을 이끌 수 있다는 판단입니다. 과거 사례로 보면 반도체 클러스터 지원이 삼성과 하이닉스를 키웠던 것처럼 이번 투자도 기술 중심의 산업 재편이 목표입니다. 이. 지방균형 발전 수도권 집중 해소 예산 이십구 점 이조 원. 두 번째 큰 축은 지방균형 발전입니다. 내년도 관련 예산은 십구조 원, 이십구 점 이조 원, 오십사 퍼센트 증가. 농어촌 기본소득 인구 감소 지역 이십사만 명에 월 십오만 원 직접 지원. 지역 의료시설 지원 기존 구천억 일 점 일조 원으로 확대. 광역교통망 구축 철도 등 예산 일 점 칠조 원, 거점 국립대 산업 연계 허브 구축 영 점 구조 원. 지역 특화산업 육성 영 점 삼조 일 점 영조 원. 왜 이렇게 지방에 돈을 쓸까요? 단순한 지역 퍼주기가 아니라 수도권 집중 해소 없이는 국가 지속 가능성도 없다는 인식 때문입니다. 지역 소멸은 곧 내수시장 축소, 국가 성장 잠식으로 이어지기 때문이죠. 문재인 정부의 균형 발전 프로젝트는 예산은 확보했지만 효과가 분산됐습니다. 이번엔 직접 지원 산업 연계 교육 연계로 전략을 바꿨다는 점이 주목됩니다. 삼. 청년복지 직접적 체감 정책 확대. 세 번째는 청년과 복지, 국민이 직접 체감할 영역입니다.
여기에만 약 칠십칠조 원이 투입됩니다. 아동수당 만 칠 세 팔 세 확대, 인구 감소 지역은 최대 십이만 원 차등 지급, 아이돌봄 서비스 중위소득 기존 이백 퍼센트에서 이백오십 퍼센트까지 확대, 청년 미래적금 월 오십만 원. 납입 시 정부가 육에서 십이 퍼센트 매칭 지원. 노인 일자리 기존 백십만 개에서 백십오만 개로 증가 예정. 지자체 주도 전환 지역 돌봄 예산 칠십일억 원에서 칠백칠십일억 원 무려 십 배 증가. 핵심은 단기 현금 복지가 아니라 구조적인 대응입니다. 청년은 자산 형성, 고령자는 커뮤니티 기반 돌봄, 지역은 인구 유지. 즉, 복지의 목표가 출생률 상승, 인구 유지, 소비 유지로 바뀌고 있다는 것이죠. 이건 단순한 지출이 아니라 재정이 미래 인구 구조 자체를 설계하려는 시도로 볼 수 있습니다. 사. 국방통상전략산업과 외교 대응 예산 강화. 이번 예산에서 눈에 띄는 또 하나의 변화는 국방과 통상 분야의 전략적 재편입니다. 총 국방 예산은 이십 점 사조에서 이십이 점 팔조 원, 지디피 대비 이 점 사이 퍼센트 수준까지 올라갑니다. 초급 간부 보수 육 점 육 퍼센트 인상, 급식단가 만 삼천 원에서 만 사천 원, 삼 년 만에 인상. 내일 준비적금 장기 복무 간부 대상 삼 년간 최대 천팔십만 원 매칭. AI 드론 로봇 기반 미래전 예산 일 점 팔조에서 삼 점 이조 원, 약 이 배 확대. 이는 단순히 군 복지를 넘어 첨단 기술 기반 전력 강화, 국내 방산산업 육성과 연결됩니다. 예를 들면 국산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의 양산 가속화는 방산 수출 증가와도 연결되며 향후 세입 기반이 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통상 대응 예산도 대폭 확대됩니다. 미국의 반도체 배터리 관세 정책 대응을 위해 올해 일 점 육조에서 내년 사 점 삼조 원, 삼 조 가까이 증가. 이 중 일 점 구조는 조선 반도체 산업을 정책금융으로 직접 지원. 대외 통상 압박이 심해지는 가운데 금융, 외교, 산업정책의 융합이 이루어진다는 점이 과거와 다른 점입니다. 오. 국가채무 천사백조 시대, 과연 감당 가능한가? 이제 가장 민감한 주제, 국가채무 문제입니다. 내년 국가채무는 천사백십오조 이천억 원, 올해 대비 백십삼조 원 증가, 지디피 대비 오십일 점 육 퍼센트, 사상 첫 오십 퍼센트 돌파입니다. 정부는 아이엠에프 기준 선진국 평균은 칠십에서 칠십팔 퍼센트, 지이십은 팔십삼 퍼센트 수준이라 아직 감당 가능하다고 설명합니다. 그러나 이 수치엔 맹점이 있습니다. 한국은 복지 지출 비중이 낮고 세입 기반이 취약한 편이며 반대로 고령화가 빠르고 생산 가능 인구는 줄고 있어 지금 늘어난 빚은 미래 세대에게 이자와 원금 부담이 됩니다. 윤석열 정부는 긴축 건전성 유지 기조였지만 이재명 정부는 선투자 성장 유도로 돌아섰다는 의미입니다.
핵심은 이것입니다. 이 예산이 진짜로 성장, 세입 증가, 삶의 질 향상으로 이어지면 채무는 감당 가능한 선택이 됩니다. 하지만 실패하면 그 빚은 고스란히 다음 세대가 떠안게 됩니다. 육. 결론. 이 확장재정 미래를 바꿀 수 있을까? 정부는 말합니다. 이번 예산은 단순한 지출이 아닌 성장의 마중물이다. AI, 알앤디, 지방, 청년, 국방 올인. 확실히 방향은 있습니다. 기술로 미래를 대비하고 지역에 숨을 불어넣고 청년에게는 기반을, 노인에게는 안전을, 산업에는 경쟁력을, 나라에는 생존을 걸겠다는 전략. 그런데 진짜 중요한 건 예산이 아니라 실행입니다. 돈이 현장에 닿는가? 투자가 성과로 연결되는가? 지방은 변화할 준비가 되어 있는가? 기술은 산업과 연결되는가? 그리고 무엇보다 이 모든 것이 국민의 삶 속에 느껴질 수 있는가? 지금 우리는 선택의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미래를 위한 빚이라는 이 결정, 당신은 어떻게 보시나요? 칠백이십팔조 원, 이 숫자 뒤에 숨겨진 전략과 위험, 가능성과 부담. 여러분의 생각은 어디에 서 계신가요? 댓글로 함께 이야기 나눠주시고 좋아요와 구독으로 더 깊은 정책 분석 함께 하시죠.